그 보호자 할 때 들어간 거예요?
아, 그건 아니고요.
이건 언제?
요번에 새로 이제 펜으로 작업한 겁니다.
새로 최근 다시 오픈해가지고. 자, 이거는 좀 특이한 그림이에요. 좀 이건 뭘로 그린 거죠?
요즘 이게 펜이 아주 그림 그리기 좋은 그림 전용 펜이 있습니다.
펜이요. 아, 그렇습니까?
그 다음에 이제 수성이 아니고 유성이고.
아, 유성이에요.
네, 그래서 이제 펜 드로잉 할 때 주로 쓰는 펜으로 이제 저는 이제 아무래도 전공이 동양화다 보니까 라인 드로잉에 익숙하다 보니까 그 소재를 찾다 보니까 이런 펜을 찾게 된 거예요.
아, 네. 그렇죠, 그렇죠. 아, 네. 제목이 장마가 좋을 때 수채화지에 펜화를 그렸는데, 요게 지금 그 우리 정단 가수님이 여기 이제 다 가격표가 다 있어요.
네. 펜으로 그린 거.
사실 아까 전에 600만 원짜리도 있고 그런데 요거는 아주 그냥 소박하게 250만 원이 붙여 있어요.
네. 250이 소박한가요?
소박해요. 아니, 왜냐면 또 그림을 좋아하시는 컬렉터들은 이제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세요.
네. 그러니까 그림 가격이 워낙에 또 비싼 게 많아요.
아, 그래. 그래서 저기 여러분 그 필요하시면 여기 위치가 어디냐면요.
네.
제가 서초역 4번 출구로 나왔어요.
네.
그래서 그쪽으로 해서 우리은행 쪽으로 쭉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 나우리, 맞죠?
네. 나우리 아트센터.
나우리 아트센터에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컬렉터들도 뭐 전문 컬렉터도 있을 수 있지만 그냥 이렇게 오프닝도 하고 또 이렇게 전시회를 하니까 와서 이렇게 여기다 빨간 거 이렇게 하나 붙여드리면 되는 거죠.
네. <laughs>
구입이라는 의미죠. 빨간 거 꼭 좀 부탁드립니다. 다음 이동을 하겠습니다.
네.